Economic leverage and coercion, 경제적 영향력과 강압. 다자간 시스템을 통해 책임성을 달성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부유한 국가들은 점점 더 표적화된 제재에 눈을 돌리고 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의 프로세스 및 효과에 대해 답변되지 않은 질문이 있다. 외교의 일상적인 사업을 넘어 부유한 국가들은 인권에 대한 진전을 장려하거나 남용을 처벌하기 위해 점점 더 경제적 압력에 의존하고 있다. 이 관행은 아마도 좁게 정의된 외교의 범위를 벗어나지만 외교와 함께 또는 부재 시에 사용되게 되었으며 따라서 간략한 처리가 필요하다. 경제적 압력에 대한 추세는 외교적 성명과 대화보다 더 강하고 현실적인 접근 방식을 보여주기 때문에 많은 인권 옹호자들이 조심스럽게 환영했다. 이 접근 방식의 지지자들은 의미 있는 영향력을 적용하고 책임이 거의 없는 상황에서 인권 침해로 기소된 개인에게 직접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주장한다. 그러나 이러한 추세는 그러한 압력이 선을 넘어 강압으로 이어지는 경우 그것이 인권 기반 접근 방식과 일치하는지 효과적인지 등 몇 가지 질문을 제기한다. 경제적 압력은 여러 형태를 띈다. 아프가니스탄 이천십일 년부터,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이천십삼 년부터, 콩고민주공화국 이천십 년부터, 리비아 이천십사 년부터, 남수단 이천십오 년부터, 예멘 이천십일 년부터 은 개별 요소와 종합 요소를 모두 포함한다. 그러나 더 넓은 교착 상태와 일치하게 언스시는 이천십오 년 이후 말리에서 이전 이십사 년 동안 스물두 개의 새로운 제재 체제를 도입했다. 다자간 유엔 제재는 줄어들었지만 최근 일방적 제재 부과가 크게 증가했다. 이는 표적 제재 마그니츠키 마니츠스키 체제에서 특히 그러했다. 이러한 추세는 러시아의 고위 공무원이 연루된 것으로 의심되는 대규모 세금 사기를 폭로한 러시아 세무 변호사 세르게이 마그니츠키가 이천구 년 사망한 후 이천십이 년 미국에서 제정된 법안에서 시작되었다. 이 법안은 인권 침해에 책임이 있는 것으로 여겨지는 러시아 관리 목록에 대한 여행 금지 및 자산 동결을 승인했다. 이천십육 년 의회는 이 토대를 기반으로 대통령이 미국 비자를 취소하고 인권의 중대한 위반과 중대한 부패 행위에 연루된 외국인 개인 및 단체의 재산과 자산을 차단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한 글로벌 마그니츠키 인권 책임법을 통과시켰다. 이천십칠 년 트럼프 대통령은 행정명령 만 삼천팔백십팔 호를 통해 법의 범위를 더욱 확대하고 심각한 인권, 남용 및 부패에 대한 조치의 최소 기준을 줄였다. 에스토니아 이천십육 년 캐나다, 리투아니아, 영국 모두 이천십칠 년, 라트비아 이천십팔 년, 이유 이천십구 년, 코소보 이천이십 년, 호주 이천이십일 년, 지브롤터 및 저지 이천십팔 년. 최근 마그니츠키 법안의 확장은 인권에 대한 영향력의 가장 두드러진 도구 중 하나가 되도록 대상 개인 제재를 빠르게 밀어붙였다. 그러나 이러한 경향은 지금까지 상대적으로 거의 진지한 조사를 받지 못했다. 이천이십일 년 미국 정부는 이천십구 년 백삼 개에 비해 백칠십삼 개의 새로운 지정을 발표했다. 인권은 또한 이천이십이 년 미국 및 지세븐 국가가 러시아에 대규모 공동 제재를 부과한 근거의 일부였다. 그러한 제재가 지지자들이 바라는 만큼 효과적이라는 것은 결코 명확하지 않다. 개별 제재는 본질적으로 대상이 포괄적인 제재보다 회피하기 쉽기 때문에 충분히 광범위할 때만 효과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한 전문 인터뷰 대상자가 설명했듯이 제재에 대해 가장 알기 어려운 것은 대상이 제재를 경험하는 방식이다. 마그니츠키 지정은 또한 인권 적법 절차를 위반할 위험이 있다. 명확한 기준이 있는 경우에도 제재 지정에 정치적 선택이 포함되는 것은 거의 불가피하며 따라서 잠재적으로 임의적이며 투명성이나 책임이 부족할 수 있다. 최소한 이러한 질문은 마그니츠키 제재 체제를 정치적으로 추동된다는 비난에 노출시킨다. 그러나 적법한 절차가 없으면 이천 년대 초반 테러와의 전쟁의 큰 어리석음이었던 인권 옹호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권리를 침해할 위험이 있을 수도 있다. 지정된 개인이 자신의 결백을 증명할 실질적인 수단 없이 국제 범죄의 기준을 충족하거나 충족하지 않을 수 있는 행위에 대해 유죄로 선고될 분명한 위험이 있다. 따라서 마그니츠키 제재 체제는 북반구의 위선과 특정 권리를 다른 권리보다 우선시하는 경향에 대한 기존 내러티브에 영향을 미칠 위험이 있다. Embracing diversified leadership and a richer agenda. 다양한 리더십과 풍부한 의제 수용. 덜 강력한 국가, 특히 글로벌 사우스에 있는 국가는 기후 및 환경, 식민주의의 유산, 그리고 경제적 불평등 등을 포함한 문제에 대해 더 다양한 인권 의제를 추구하고 있다. 이를 수용하면 현재의 교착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잠재적인 방법이 제시된다. 강대국 정치가 다자주의를 위한 전반적인 틀을 설정하는 동안 남반구의 일부 국가에서 새로운 인권 리더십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다. 그 결과 더 광범위하고 복잡한 주제 안건이 구체화되고 있다. 냉전 종식 이후 국제 인권 의제의 글로벌 노스 지배에 의해 다소 억압되었던 주제에 새로운 자극이 주어지고 있다. 이러한 주제에는 식민주의와 경제적 불평등의 유산이 포함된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인권의 미래 궤적에 대한 더 광범위한 질문을 제기한다. 냉전 이후의 의제가 실질적으로 민주주의의 증진에 관한 것이었다면 이십일 세기 초의 인간 보호에 대한 추가 강조와 함께 다음 단계에서는 인권과 기후 및 환경과 같은 대규모 글로벌 과제가 엮이는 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은 전 세계의 다양한 민족과 국가의 다양한 우선순위를 보다 확실하게 표현한다고 말할 수 있다. 따라서 기존 인권 체제는 두 측면의 도전에 직면해 있다. 이 더 광범위한 의제를 통합할 수 있을 만큼 확장할 수 있는지, 더 광범위한 글로벌 과제에 적용하지 않고 지속적인 관련성을 주장할 수 있는지 여부이다. 한 인터뷰 대상자가 말했듯이 인권이 어디에서 결정적일 수 있고 인권이 그림의 일부이며 무관한 부분은 어디인가? 라는 질문이 항상 남아있다. 인권 시스템 내의 결점과 미국과 그 동맹국 및 중국이 민주주의와 발전이라는 경쟁 패러다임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려는 시도에도 불구하고 형성되는 실제 동맹은 종종 더 복잡하고 정치적 위험을 초래한다. 최근 몇 년 동안 비록 제한적이긴 하지만 국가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남반구 국가에서 몇 가지 주목할 만한 이니셔티브를 보았다. 예를 들어 이천십칠 년에 리마 그룹 라틴 아메리카 열한 개 주와 캐나다로 구성됨은 베네수엘라의 정치 및 경제 위기에 대한 평화롭고 협상된 해결책을 개발하기 위해 함께 모였으며 이천십구 년 시월에는 에이치알씨를 통해 베네수엘라에 대한 조사위원회를 확보했다. 그러나 이 그룹은 여러 나라가 탈퇴를 발표하면서 라틴 아메리카의 정부 변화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이천십팔 년 오아이씨 이슬람 협력기구와 이유는 가장 심각한 국제범죄와 이천십일 년 이후 미얀마에서 자행된 국제법 위반, 그리고 공정하고 독립적인 형사소송을 촉진하고 촉진하기 위해 파일을 준비한다. 이듬해 오아이씨 회원인 더 감비아는 국제사법재판소 이씨지의 미얀마를 상대로 로힝야족에 대한 대량 학살을 주장하며 소송을 제기했다. 인권 외에도 이천이십일 년 아일랜드와 니제르는 언스시에서 기후 변화가 평화와 안보에 미치는 영향에 초점을 맞춘 결의안 초안에 협력하여 광범위한 지지를 얻었지만 결국 러시아에 의해 거부당했다. 이러한 발전은 작고 덜 강력한 국가에 대한 압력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인권 의제가 양극화 블록 투표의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준다. 오히려 국제 인권 시스템의 가장 혁신적인 작업 중 일부는 최근 주요 권력 블록에 깔끔하게 일치하지 않는 동맹을 통해 이루어졌다. 최근 부각되고 있는 다음 세 가지 주제가 이러한 추세를 잘 보여준다. 첫 번째는 기후와 환경 및 인권과의 연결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는 것이다. 글로벌 사우스의 다른 지역에 있는 인터뷰 대상자는 이것을 자연스러운 제휴로 보았다. 예를 들어 아프리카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깨끗한 공기에 대한 헌법적 권리를 확인하는 획기적인 판결을 포함하여 환경소송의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이치알씨는 코스타리카, 몰디브, 모로코, 슬로베니아, 스위스가 공동 후원한 결의안을 채택하여 깨끗하고 건강하며 지속 가능한 환경에 대한 권리를 인류에게 중요한 인권의 향유로 인식했다. 중요한 것은 이 권리가 법적 구속력은 없지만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유엔 총회에서 확인되었다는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이치알씨는 깨끗하고 건강하며 지속 가능한 환경에 대한 권리를 인권의 향유에 중요한 인권으로 인정하는 결의안을 채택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에이치알씨 및 유엔지에이 결의안은 많은 국가가 기후 및 환경에 대한 인권 기반 접근 방식의 가치를 인식한다는 중요한 진술을 구성했다. 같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에이치알씨 세션에서 이유는 바하마, 피지, 마셜 제도, 파나마, 파라과이 및 수단과 협력하여 기후 변화의 맥락에서 인권 증진 및 보호를 위한 유엔 특별보고관 직제를 마련하는 결의안을 지원했다. 두 번째로 급증하는 주제는 인종주의, 외국인 혐오증 및 식민주의의 유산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관찰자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프리카 국가가 점점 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이 주제는 천구백육십오 년에 아이씨디를 만들려는 아프리카의 강력한 추진력에 깊은 역사적 뿌리를 두고 있지만 그 이후 수십 년 동안 다소 위축되었다. 그러다가 조지 플로이드 사례에 대한 국제적 반응의 결과로 의제가 다시 전면에 등장했다. 한 인터뷰 대상자는 에이유 위원회 의장인 무사 페이키 마하마트의 조지 플로이드에 대한 성명에 이은 비판을 인용하면서 이 문제에 대한 정치적 모멘텀을 만들기 위해 미국에서 인종적으로 동기를 부여한 폭력 사건이 발생했다는 아프리카 대륙 전체의 좌절감을 강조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에이치알씨는 현재 인종적으로 영향을 받은 인권 침해, 조직적 인종차별, 아프리카계 사람들에 대한 경찰의 잔인함, 평화적 시위에 대한 폭력에 대한 긴급 토론을 개최하여 조사위원회를 설립했다. 인권 침해에 대한 자신감 있는 탈식민주의적 담론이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는 또 다른 신호로 뉴욕에 있는 케냐의 유엔 상임 대표인 마틴 키마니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언스시 긴급회의에서 우크라이나의 영토 보전을 강력하게 옹호했다. 팬데믹으로 촉발된 세 번째 주제는 불평등에 대한 새로운 초점이다. 한 인터뷰 대상자는 남반구에서 오랫동안 기억될 것이라고 말하며 백신 불평등 문제를 꼽았다. 백 개 이상의 개발도상국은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 총회에 백신 및 치료에 대한 많은 접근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 코비드 십구 약물 및 치료와 관련된 국제재산권을 정지할 것을 촉구했다. 그러나 이러한 추진은 강력한 저항에 직면했다. 특히 이유, 스위스, 영국에서 미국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초기 반대를 철회했지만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도달한 타협 합의는 거의 열광적이지 않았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에이치알씨 세션에서 주로 엘엠디씨 국가그룹은 인권 용어로 더블유티오 이니셔티브에 유사한 요구를 하는 결의안을 도입하여 팬데믹이 국가 내 및 국가 간 기존 불평등을 크게 악화시켰다는 우려를 표명했다. 기후와 환경이라는 세 가지 주요 주제 각각에 대해 미래의 가능성이 있다. 인종주의와 식민주의의 유산 및 불평등은 인권 시스템 내에서 우선순위로 성장한다. 또한 상호 의존성을 고려할 때 서로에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으며 최선의 경우 인권 침해에 대한 더 풍부한 분석과 이를 해결하기 위한 더 나은 도구로 이어질 수 있다. 다자간 시스템 내에서 특정 인권 문제를 책임지는 국가 또는 블록의 전통이 이미 있다. 기술 규제에 대한 이유의 기록은 다자간 공간에서 기술의 인권 측면을 이끌어내는 데 적합하다고 생각하지만 더 많은 국가 또는 블록이 취할 여지가 있어야 한다. 더 많은 테마의 소유권, 더 큰 국가 그룹이 옹호하는 더 광범위한 의제는 양극화의 압력에 대한 가장 강력한 보루가 될 수 있으며 인권 시스템 내에서 합리적인 수준의 무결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글로벌 노스의 많은 국가는 민주주의 렌즈를 통해 인권에 단호하게 초점을 맞추고 있는 반면 중국이 글로벌 사우스 의제의 주도권을 주장하려는 시도가 이미 복잡한 문제의 정치화를 더할 위험이 있다. 하지만 이것이 외교의 본질이다. 인권 시스템 내에서 경제적, 사회적 및 문화적 권리의 지위를 강화하고 개발권에 대한 환원적 서술에 포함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특별 절차, 에이치알씨 및 조약기구와 같은 메커니즘은 결의안 및 보고서를 통해 만성적이고 체계적인 인권 문제에 대한 소송을 지원하는 것을 포함하여 이 분야에서 상당한 창의적 잠재력을 보유하고 있다. 이들 중 일부는 이미 법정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다. 하지만 경제적, 사회적 및 문화적 권리 위임을 가진 전 유엔 특별보고관은 시민적 및 정치적 권리 위임을 가진 사람들에 비해 그들의 업무에 대한 관심 부족을 한탄했다. 궁극적으로 북반구 국가의 정치적 의지는 남반구 국가의 리더십과 우선순위에 대한 관심을 위한 공간을 만드는 데 중요할 것이다. 이 백서의 관점을 제공한 여러 글로벌 사우스 외교관은 기후 금융에서 코비드 십구 백신 불평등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문제에 대해 글로벌 노스를 위선으로 인식하고 좌절감을 표명했다. 한 인터뷰 대상자는 글로벌 노스 국가가 불완전함과 어려움을 더 기꺼이 인정한다면 협력하기가 더 쉬울 것이라고 강력하게 주장했다. 그러나 이와 관련하여 낙관적인 견해도 있다. 건강한 환경에 대한 권리에 대한 이니셔티브를 주도하는 국가들과 같은 글로벌 사우스와 글로벌 노스 국가 간의 최근 창의적인 파트너십은 유사한 노력이 미래에 가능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David Griffiths. David Griffiths는 ChatHam House 국제법 프로그램 준회원입니다. 안녕하세요. SANHAI TV의 싱크탱크 뉴스입니다. 세계 두뇌 집단의 연구 성과를 알기 쉽게 요약하여 소개합니다. 영상 편집 프로 시스템, 영어 초역 구글 번역, 요약 정리 티티엔 박종귀 박사. 제안사항이 있는 분은 센헤이트부 지메일 닷컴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